여러분 안녕하세요, 쌈바홍입니다. 우! 여기 무슨 횟집이지?
가거든요.
어? 수영호에 있는 자갈치 횟집에 왔습니다. 이거 알조림, 그리고 어
곤이랑
모닝글로리 아니야?
멍게.
멍게랑 모닝글로리? 해삼과 전복.
전복. 이게 전복의 뭔 거 같은데?
전복 창자.
아, 창자. 이제 막장을 만들 건데요. 여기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을 넣고, 오!
어, 뭐예요? 아, 정말.
다진 마늘을 넣고, 그 다음에 생와사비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쌈장을 넣을 거예요.
쌈장들 hi.
그러면 굉장히 요런 막장이 만들어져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시죠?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저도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알지?
삶은
원래
이거 알조림 진짜 맛있다.
아니, 아직 안, 지금은 안 뜨거워.
자, 리액션 기대합니다.
음.
진짜 맛있어. 이런 거 하지 마요.
아, 맛 진짜 하지 마세요.
와, 진짜 미역국이!
엄지척 그런 거 하지 마요.
와, 진짜 지금 부산 앞바다에 나와 있어서 부산 미역을 직접 해가지고 바로 입에 넣는 그런 기분이에요. 음.
안 쪄. 칼로리가 없어.
천사치 맛있어요? 천사치?
청력체.
천,
천사를 찾아와 싸바 싸바 싸바.
사,
사랑의 배터리.
오.
채.
채워줘요.
오. 산낙지, 참돔, 참돔,
방송.
예, 줄도, 그 다음에 돗돔, 볼락.
줄돔, 돗돔. 자, 일단 먹어볼게요. 회가 좀 두꺼워요. 그래서 여기 막장을 찍어서 마늘 하나 집어넣고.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이주 먹어봐요.
녹았어요?
응?
녹았어요?
아, 회 진짜 싱싱하다.
아, 이거 먹어봐.
응.
왜 이렇게 아삭아삭하지?
그지, 그지, 그지.
아, 이거 솔직히 이거만 소주, 소주 세 병만 아니에요?
술 시켜.
무슨 술 한 잔씩 해라. 부산까지 왔는데.
그래.
맥주?
아, 뻥이라고?
언니 지금 지금 술 먹잖아요?
<laughs> 어.
유튜브 진짜 몇백만 찍을 수 있어요. 진짜? <laughs> 빨리.
메로조림. 아, 비주얼 너무 좋다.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그지? 아, 살봐.
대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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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어머, 미쳤다. 어머, 어떻게, 어떻게. 어머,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와, 녹는다, 녹아.
오졌다리.
미쳤다리.
음. 저거 진짜 맛있는 거.
어. 자, 여러분 다 같이. 자, 여러분 다 같이 이거 우리 다 앞에 사이다를 따르고.
아, 언니 소주를 글라스에 드시네요. 와, 역시 세다.
자, 가운데로, 가운데로 모여서, 모여서 다 같이 하나, 둘, 셋.
아, 역시.
아,
이야!
야, 야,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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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자, 자, 누구 먼저? 홍 먼저. 아, 홍, 홍 먼저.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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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원샷, 원샷.
원샷 세 번, 다시 시집을.
흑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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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기사 해줘요.
아, 됐어.
흑기사.
소원, 소원.
원샷, 원샷, 원샷.
홍샷,
자,
홍샷,
홍샷,
어,
홍샷.
홍샷.
어! 아,
했어요.
이것도 원샷 못해요?
이게 청어죠?
이거 빨간 고기, 은색 고기.
이게 청어.
가시 없어?
네.
나 고생 하나만 줘.
대박.
고기 하나만 줘, 고기.
오! 진짜 부드러워. 빨간 고기?
가시가 있긴 있거든?
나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어떡하지? 지금 몇 병이야, 와.
근데 괜찮아요? 방송에 올려도?
야, 진짜 몇 병을 먹은 거야? 아, 몇 병을 먹은 거야? <laughs> 자, 오늘 이제 또 부산에 또 내려와서 부산 여기 다시 어 여기가 수영의 자갈치 횟집이라는데 이를 왔었는데요.
이미 올렸는데요?
정말 배가 찢어질 정도로 굉장히 뭐가 많이 나왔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시는 맛집들 제가 지방 방방 곳곳 찾아다니면서 한 번씩 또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슬프게 비가 오는 날에는 그대와 나 자주 갔던 그 술집에 잔을 두 잔 놓고서 또 그 사람.